잠자리 하나로 인생이 바뀐다. 최고의 풍수 침실 배치. 풍수지리에 따르면 침실 배치가 재물운과 운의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적의 풍수 침실 배치를 위해 다음 사항들을 고려해보세요. 침대 위치. 침대는 문과 대각선으로 배치하여 삼각형을 이루도록 합니다. 침대 헤드는 화장실을 향하지 않도록 합니다. 침대 끝은 안방 문과 일직선이 되지 않게 둡니다. 가능하다면 침대를 동쪽으로 향하게 하여 좋은 기운을 흡수하도록 합니다. 공간 활용. 침실은 넓고 어둡게 유지하여 재물과 운이 쌓이도록 합니다. 꼭 필요한 가구만 배치하고 공간을 최대한 비워둡니다. 침대 주변으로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도록 중앙에 배치합니다. 색상과 소품. 벽은 연한 베이지나 연황색으로 칠합니다. 침대 머리맡에 파란 계열의 자연 그림을 걸어 양기를 불러옵니다. 헤드보드는 원목 소재를 사용하여 안정감을 줍니다. 기타 팁. 이부자리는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여 기의 순환을 돕습니다. 암막 커튼을 사용하여 빛을 조절합니다. 침대는 바닥에서 적당히 떨어진 높이로 설치합니다. 이러한 풍수 원칙을 따르면 편안한 수면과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는 침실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